안녕하세요. 코인정보국 국장입니다. 네, 지금 시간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당장 오늘도 새벽부터 알트코인 시장들이 엄청난 펌핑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 덕분에 오늘도 저희 정보방에서 챙겨드린 급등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불과 엊그제 정보방과 영상에서 공개한 주피터 이십칠 퍼센트 수익 확보했고요. 자, 그리고 바로 어제 정보방과 영상에서 추천해드렸던 원래 커넥트 기억하시죠? 자, 잡자마자 엄청난 급등 쏘면서 이십이 퍼센트 수익 빠르게 확보했습니다. 자, 그 다음 에이브도 십오 퍼센트 수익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최근에 저점 매수해뒀던 카이토 이십이 퍼센트 수익 확보했고요. 버추얼 프로토콜 십팔 퍼센트까지. 자, 이렇게 단 다섯 종목만으로요. 자, 무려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단 하루 만에 챙겨드린 겁니다. 자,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우리 정보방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 밖에 이렇게 실시간 저점 매수 코인들도 전부 다 수익 이어가고 있고요. 자, 이런 급등날 코인들의 실시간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대응법들은 제가 직접 운영을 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라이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오시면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제로 제가 잡아드린 타점들이 이렇게 급등 쏘는지 안 쏘는지 팩트 체크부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장담컨대요. 딱 일주일이죠. 일주일이면 지금 보신 이런 수익 그리고 방금 보신 수익들 여러분들도 직접 손에 넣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급등 코인 바로 바나 가져갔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에도 무조건 돈 복사 가능한 타점이니까 긴 말 없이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제가 최근에 이렇게 급등 수익을 잡아드렸던 종목들 어, 전부 다 하락세에서 상승세로 추세 전환이 되면서 이렇게 큰 반등이 나오기 전 타이밍만 확실하게 잡아드렸는데요. 자, 지금의 바나코인이 딱 그 타이밍입니다. 자, 이 상장 이후에 하락세를 쭉 이어오다가 맨 아래쪽 육천구백 원 매물대 부근에서 지속적으로 저점을 다져주고 있었죠. 자, 쉽게 말해서 해당 구간이 두터운 지지대로 잡히면서 아래쪽으로는 절대 내려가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최근에 들어서는 저점을 꾸준하게 서서히 올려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이 수개월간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을 하던 이 구천육백 원 부근 매물대를 재차 돌파 시도를 하면서 매수세 또한 꾸준하게 들어와주고 있고요. 자, 동시에 이 연두색 백이십 일 이평선 위쪽이 정확하게 안착을 해주면서 상승세에 더욱 큰 힘을 실어주고 있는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자, 이렇게 추세가 전환되는 과정에서요. 자, 빨간색 오일선 그리고 주황색 이십일선, 노란색 육십일선 간의 동시다발적인 골든 크로스까지 확인이 되었고요. 자, 이로써 이 상승에 대한 더욱 강력한 뒷받침을 해주고 있는 단서가 되는 겁니다. 자, 더군다나요. 지금 현재 오일과 이십일선은 이 백이십일선과의 추가적인 골든 크로스까지 앞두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따라서 제가 보고 있는 관점으로 지금 현재 바나코인은요, 어, 걸쳐져 있는 이 구천육백 원 부근 매물대 위쪽으로 단기간 내에 돌파를 하면서 만 이천이백 원 매물대까지 매우 높은 확률로 폭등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자, 해당 구간 위쪽으로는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다음 저항대인 이 만 오천오백 원까지의 무난한 상승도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안정적으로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이 저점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다만 지금 보신 이 영상은요, 어, 녹화를 하자마자 바로 업로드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지금같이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이 실시간 대응이 한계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정보방에서 이 타점부터 어, 추가적인 대응법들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만큼, 자, 단돈 오천 원씩이라도 따라오셔서요, 제가 잡아드렸던 타점으로 급등 수익 확실하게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정보방은 영상 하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요, 지금 바로 누구든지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자, 정말 사 년 만에 찾아온 역대급 기회 시장에서 저와 함께 이러한 수익 함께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바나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